독일은 목욕탕이 남녀 혼탕이래요. 정말 하나도 안 입고.
남편이 혼탕에 가고 싶어서 미쳐버리겠대요.
<laughs> 아니 아니 <laughs> 미쳐버리는 게 아니라 구독자분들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가는 겁니다. 우리 사백삼십 명 구독자를 대표해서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기대해 보시죠. 저희가 지금 바덴바덴이라는 도시로 갈 건데 거기는 두 가지 유명한 데가 있대요. 하나는 프리드리히라는 곳이고 하나는 카라칼라라는 곳인데, 프리드리히라는 곳은 들어갈 때부터 노수영복 무조건 알몸으로 가야 되고, 저희가 가려는 곳은 조금 분리된 곳이에요. 카라칼라라는 좀 더 신식의 온천인데 공부 되게 많이 했지?
아하. 이렇게 공부했으면 서울대 갔겠어요.
<laughs> 카라, 카라칼라라는 곳은 일 층은 모두 수영복을 입고 수영과 온천을 즐기고요. 이 층은 다 벗은 사람만 입장할 수 있는 사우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안에는 아직 다 벗는 거는 부끄럽다고 해서
부끄러워해요.
이 층은 저 혼자만 갔다 오기로. 가자. 빨리 가야 됩니다. 아이고. 아, 그리고 제가 여기 후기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 이동할 때 이렇게 이 층에서 그 사우나 다 벗는 데 있잖아요. 거기서 요즘은 큰 수건으로 가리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대.
음.
그건 제가 보기에 반칙입니다.
뭘 반칙이야. 자기 자유지.
아, 그건 반칙이야.
아, 참네.
축구에서 손 쓰는 거와 마찬가지인 거야.
지금 프랑스인데 혼탕 가려고 다시 독일로 가다니.
<laughs> 아니, <laughs> 문화체험을 위해서 가는 거야.
음, 그래.
어. 나도 부끄럽고 나도 싫어.
안 싫어하는 것 같은데?
하여튼 어떻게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니?
<laughs> 선택할 수 있잖아. 안 할 수도 있는데 왜?
그건 구독자에 기만하는 짓이야. 한 시간 삼십 분을 걸려서 목욕탕에 가고 있다. 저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택시를 타도록 하겠습니다.
세야.
네. 사우나.
Ah, sauna. Ja, sauna is so good.
에. <laughs>
Sauna is very good, eh? Caracalla.
지금 보이시는 데가 저희가 가려는 카라칼라인데 한번 들어갔다 올게요. 입장권이 달라.
음.
어, 사우나 같이 할 사람은 좀 더 내야 돼.
아.
저만 더 내고 너는 쉬고 내가 아담이 됐다가 다시 돌아올게. 두근두근 합니다. 벌렁벌렁해요 심장이.
뭘 몰렁몰렁해. 그냥 침착하게 해.
내 거를, 내 거를 보여준 적이 없어. 바바리맨이 되는 거 아니야 내가.
바바리맨이 아니라 그냥 문화라며.
어쨌든 난 내 거를 가시죠. 입구 십 초 전 다녀오겠습니다. 탈의실입니다. 벗고 저기다가 옷을 넣고 이제 가는 거예요.
남편이랑 다섯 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혼탕에 푹 빠지셨는지 아직 나올 기미가 없네요. 아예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또 온천이다 보니까 뭐 어른분들도 많지만 그냥 어린 친구들도 많고 커플들도 많이 왔었어요. 그리고 뭐 프랑스 사람도 있고, 여기가 프랑스랑 워낙 가깝다 보니까 뭐 독일 사람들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이곳에서 온천을 즐기고 있었고요. 오! 남편 나왔다. 아주 신났구만. 머리는 또 왜 저래?
오래 기다렸어?
아니, 왜 이렇게 늦게 나와?
문화체험하러.
얼굴이 아주 상기된 모습입니다.
문화체험하느라 그랬지.
머리 어떡해. 머리 어쩔겨.
아, 힘들다.
<laughs> 왜 뭐가 힘들죠?
일단 여러분 정말 다 all nude예요. 이렇게 가리고 가. 이렇게 가리고 가서 문 열기 전에 훅 하고 들어가야 돼.
음,
그게 매너예요. 그래서 그거를 깔고 이렇게 앉아 있는 거지.
음, 수건도 깔고.
일단 나를 막 가릴 수 있는 건 없어. 기도하는 척을 해야 돼 이렇게. 그리고 그러니까 처음에 처음에 갔을 때 커플이 있어가지고 좀 남자친구가 좀 경계하는 것 같은 거야. 셋밖에 없으니까 사람이 많지 않았어요.
음, 음.
그냥 이렇게 이렇게 봤어요. 이랬다가 이렇게 한번 보고, 아, 이거 이들도 나랑 별로 다를 게 없구나. 나는 지지 않았어. 난 장담할 수 있어. 오늘 지지 않았고 나는 기도하지 않았어.
<laughs> 뭐 싸우러 왔어요?
나는 그냥 자연으로 있었고 별로 꿀리지 않더라고.
아닐 것 같은데.
꿀리지 않아요. 왜냐면 요즘 한국 남자들 키 크잖아.
응, 응. 근데 너는 키가 안 크잖아.
키만 큰 게 아니잖아. 그거 어디로 갔겠어. 첫 번째 좀 긴장해서 여자친구 막 보는 것처럼 보일까봐 바로 나왔어요. 그 첫 번째 그렇게 커플의 나체를 봤고, 어 그때까지는 해도 그 제대로 적나라하게 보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숲이 있더라고. 거기 들어가면은 사우나가 두 개가 있는데 거기서 <laughs> 아까 기차에서 봤던 여대생들 기억나시죠? 여대생인가? 아무튼 우리보다 어려 보였죠? 여자 두 명 있었는데 걔네가 백 퍼센트 걔네야 내가 보기에는.
이렇게 아까 걔 수영장 또 봤어. 백 퍼센트 걔네야.
음,
근데 이제 걔네가 먼저 걸어가고 있었는데 딱 봐도 굴러 들어갈 것 같은 거야.
음,
한 사우나로. 그 야외에 있는 걔네가 먼저 들어가고 있었는데 뒤따라 들어가면은 보러 들어가는 것 같을까봐 내가 한 조금 더 경보로 걸어서 걔네보다 손잡이를 먼저 잡았어. 여자들만 있는데 저 혼자가 됐는데 왠지 그 사람들도 관광객인 것 같은 거야. 기차역에서부터 봤으니까. 그래서 쭈뼛쭈뼛 하더라고. 서로 쭈뼛쭈뼛 하다가 내가 먼저 많이 와본 것처럼 빡 했지. 이러고 있었지.
음,
이러고 있었더니 한 명은 다 벗더라고.
오,
한 명은 다 벗고 한 명은 약간 요래 요래 해가지고 요래 요래 해가지고 이러고 있더라고.
음, 음.
근데 여기서 신기한 게 좀 가슴 아픈 얘기지만 여기 후기 찾아보니까 꼭 제모를 하고 가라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셀프로 벌거숭이가 됐는데 <laughs> 조금 억울한 게 이 사람들 안 한 사람도 은근히 많은 거예요.
그러면 외국 사람, 외국 남자들도 거기 다 제모했으면 그냥 약간 초등학생처럼 그렇게 깨끗해?
어. 그들은 초등학생의 크기가 아니야.
아. <laughs>
아, 저 지금 여기 되게 민망한 게 내가 말만 봤던 분들이 막 있는 것 같아서. 이게 <laughs> 여기가 수영장이랑 사우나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시스템이잖아요. 근데 이 사람들도 사우나도 수영하고 사우나도 수영한단 말이야. 온천하다가 위에서 봤던 사람이 아래에서 수영복 입고 있고 약간 민망한 거야.
음,
서로 다 봤는데 친구가 된 거지, 볼 거 다 본.
음,
근데 그 후기에는 되게 나이 드신 분들만 있다고 했는데 저는 저보다 어린 여성분들, 남성분들이 되게 많았어요. 딱 봐도 한 이십 대 초중반?
음, 음,
그래서, 그래서 서로 약간, 서로 약간 부끄러워하는? 그러니까 이게 독일 현지인들이 여기 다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서로 부끄러워해. 이 사람들도 처음인 거야. 아예 다 이렇게 하는 거는. 근데 이제 문화니까 그냥 하는 건데 나 같은 동양인 있지 막 <laughs> 하니까 자기도 이렇게 쑥스러워하고.
음.
아, 어떤 분은 심지어 여자분인데 남자친구는 벗는데 자기는 그냥 계속 타올로 꼬매고 있다, 싸매고 있더라고요.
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라며.
근데 뭐 그런 구석에서 그러고 있더라고요. 구석에서.
아, 약간 머쓱했나 보다.
음. 어떤 좀 변태같이 생긴 할아버지가 썬베드에 계속 누워있는 거야, 거기에. 근데 그게 처음에는 거기에 왜 누워있나 했는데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있는 사우나 딱 들어가. 딱 들어가서 이렇게 앉아. 이렇게 앉으면 이쪽 창문에 입구가 보이거든? 근데 아까 그 입구가 제가 말씀드린 <laughs> 수영복을 벗어야 하는 입구예요. 그 사우나 들어가 있으면은 왼쪽 보면은 벗은 분들 계시고 오른쪽 창문 보면은 올라와서 계속 수영복을 훌러덩 훌러덩 벗고 있어. 그 할아버지가 거기 옆에 누워있더라고.
음, 음, 변태 할아버지네.
그 입구 썬베드에 누워서 계속 구경하더라고. 그러니까 어쨌든 남자들은 다 똑같아요.
음, 너도?
난 다르지.
뭐야?
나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간 거고 거기 솔직히 구경하려고 가는 남자분들도 있, 있긴 있는 것 같아요.
음.
왜냐면 다 여기 사람들이 아니니까.
그래서 하- 해보니까 어땠어요?
해보니까 또 가고 싶어요.
진짜? 왜? 뭐가 좋았는데?
나중에. 그냥 눈이 즐거운? <laughs> 그래서 한국에서도 제가 부자가 되면 목욕하러 한 달에 한 번 독일 오고 싶은? <laughs> 여기 청소년 금지거든요?
사우나만.
사우나만 청소년 금지예요. 성인 이상만. 왜냐면은 사춘기 애들이 오면 좀 힘들 것 같아. <laughs> 내가 열여섯 살 때 왔으면은 힘들었을 것 같아요. 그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뭐 그런 일? 중력을 거스르는 <laughs> 남자가 중력을 거스르는 일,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요.
음...
저는 와이프만 사랑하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습니다. 움직이지 않았어요. 여러분, 카라칼라 혼탕 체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저희는 이제 다시 프랑스로 넘어갑니다. <laughs> 혼탕 가려고 국경을 넘어온.
하지만 그럴 만한 가치는 있었다고 봐요.
네.
그러니까 이 도시 자체가 온천으로 유명한 곳이니까 꼭 혼탕이 목적이 아니더라도 한 번쯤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아내가 없다고 생각했을 때 제가 남자로서 남자분들께 말씀드리자면 죽기 전에 꼭 한 번씩 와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.
안녕!
안녕.